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400만원대 예산으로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좋고 저렴하고 주행거리까지 짧은 차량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꼭 확인하셔서 차량 번호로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빠르게 상담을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올란도 LPG 모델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91,000km, 2012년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의 LPG, SUV 형태의 RV 형태의 차량입니다. 올란도 LPG고요. 가격은 330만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주행거리가 91,000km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시트 1열, 2열 상태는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보시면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그리고 블랙박스도 되어 있고, 이 차량은 가장 큰 장점은 이렇게 넓은 이 적재 공간, 그리고 폴딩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넉넉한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보시면 이 차량은 엑센트 신형 모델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82,000km, 2011년 연식 대비 역시나 짧은 주행거리의 검정색 소형 차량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타기에도 부담없는 사이즈의 그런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가격 430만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주행거리 82,000km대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시트 1열, 2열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 여기는 사용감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열선 시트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교환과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이 차량은 포르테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69,000km, 2009년 연식 대비 역시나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이고요. 검정색 색상의 가격은 430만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보시면 주행거리가 69,000km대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시트 1열과 2열, 전체적으로 상태는 굉장히 괜찮고 여기 사용감 좀 있고 이 부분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되어 있어요. 후방 카메라도 이 정도면 연식 대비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 이 차량은 교환과 판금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이어서 이 차량 YF 소나타, 그 중에 LPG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6만 킬로 정도, 2010년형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YF 소나타 LPG 모델이고요.
보시면 주행거리가 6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 실내 모습을 보시면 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네, 핸들 모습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요. 시트는 여기 사용감 살짝 있는 부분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상태가 괜찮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오토 에어컨에 또 실내 모습 보시면 이렇게 접이식 미러까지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무사고고요. 휀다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이 차량은 더 넥스트 스파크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76,000km, 2017년형 연식 대비 굉장히 주행거리가 좋고 가격은 439만원. 뒤에 썬팅지는 지금 현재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그대로 확인을 해보고 있고요. 보시면 주행거리가 76,000km 정도 주행했어요. 실내 모습 보시면 네, 이렇게 시트 1열과 2열 상태 깔끔하고요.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 내비게이션 그리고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단순 교환이 있고요. 프론트 패널 판금이 네, 이렇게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은 All New SM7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5만 킬로밖에 안 탔어요. 2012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너무너무나 좋은 네, 대형 세단 All New SM7 가격은 440만원입니다. 보시면 주행거리가 5만 2천 킬로 조금 안 탄 그런 차량이고요. 보시면 시트도 1열과 2열, 네, 지금 2열 legroom 공간도 굉장히 넓고 보시면 네, 이렇게 열선 시트랑 전동 시트 있고 그리고 또 실내 모습들 선루프도 있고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에 전동 시트 메모리, 전동 시트 열선 시트까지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보시면 무사고 차량인데 단순 교환과 판금만 네, 이렇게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All New 프라이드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네, 소형차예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6만 킬로, 2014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너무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소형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도 크기가 남녀노소 누구나 타시기에 부담 없이 타시기에 좋습니다. 가격 440만원이고요. 주행거리 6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보시면 시트 1열과 2열 가죽 시트 상태도 깨끗하고요. 지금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습니다. 보시면 열선 핸들도 들어가 있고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무사고 차량인데 단순 교환만 있는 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아반떼 MD, 죄송합니다. 이 차량은 아니고요. 네, 이 차량은 보시면 SM5 플래티넘 LPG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78,000km대 2014년 네, 역시나 오늘 차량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모두 좋은 차량이고요. 중형 세단 가격은 450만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78,000km대 주행을 한 차량이고 내비게이션 있고 후방 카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둘 다 잘 나오고 있고요. 시트 보시면 전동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 1열과 2열 전체적으로 상태 양호한데 사용감 살짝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있다. 가격 450만원에 주행거리, 네, 지금 보시면 교환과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네, 이어서 이 차량은 아반떼 MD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94,000km, 2011년형. 네, 역시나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고요. 가격은 469만원입니다. 외관 모습, 그리고 또 보시면 실내 주행거리 97,000km대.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가 1열과 2열, 가죽 시트가 아닌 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선루프 있고 내비게이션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스마트 키도 들어가 있어요. 옵션은 다 들어가 있어요. 시트만 조금 아쉽다. 하지만 가격 좋습니다. 469만원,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네, 이 차량은 그랜저 HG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68,000km, 2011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고요. 가격이 480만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주행거리가 68,000km 정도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 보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네, 핸들 열선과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이런 부분은 핸들의 사용감은 조금 느껴지는 부분은 있습니다. 시트 1열과 2열 뭐 크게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 없고요. 열선 핸들과 크루즈 컨트롤 말씀드렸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되어 있어요. 전동 시트 있고 네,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네, 이렇게 네, 트렁크 쪽에 하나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말리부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65,000km, 2013년 역시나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좋고요. 가격은 490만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상태 보시면 시트 네, 굉장히 상태가 깨끗하고요. 후방 카메라 있고 내비게이션 있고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네, 이렇게 열선 시트 있고 네, 전자 파킹 옵션도 되어 있어요. 보시면 스마트 키도 있고 옵션은 네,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고 블랙박스도 있고 네, 웬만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다. 교환과 판금도 없어요. 네, 오늘 마지막 차량입니다. K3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98,000km, 한 99,000km 정도 탔어요. 2013년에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고 검정색의 네, 준중형 490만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98,000km대 정도 99,000을 향해서 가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시트 보시면 1열과 2열 상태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 있고 열선 시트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있고 그리고 열선 핸들도 있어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 부위가 있고요. 뒤엔다까지 이렇게 교환 부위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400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들 소개시켜드렸습니다. 400만원대 구매할 수 있는 차량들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에 차량 찾으시는 분들 이번 영상 보시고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